형이 왔습니다. 날씨도 풀리고 벚꽃 존나 피고 밖에 커플 존나 많고 저는 집에서 쉬는 날에 고어보면서 편집하고 있고 아주 흥미로운 일상입니다. 석촌호수 근처에 벚꽃 보러 싸돌아 댕기고 있을 테니 저를 보더라도 아는 척 하지 말아 주십시오. 아, 그리고 절검사 컨텐츠는 슬슬 올릴 때 돼서 계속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안 기다리겠지만 기다려주세요. 뭐 아무튼 오늘도 저를 대신해서 아가리를 털어주실 등대와 같은 존재 공보추킴과 함께합니다. 바로 일반 영상 시작합니다. 역시나 단어에 충실하듯 말 그대로입니다. 뭔가 녹음되어 있는 귀여운 인형이 냅다 믹서기에 처갈립니다. 물론 인형이라서 고통은 없겠지만 뭔가 비명 같은 일말의 죄책감을 주려는 듯한 느낌은 있습니다. 대체 이 실험은 무슨 실험인지 모르겠는데 공식 위키 기준에서는 빨간색 인형이라서 믹서기에 갈아버렸더니 피 같은 약간 잔인하게 느껴진다 하여 등재가 된 듯합니다. 약간 개씨벅지인 것 같긴 한데 많은 사람들이 징그럽다고 하니 그러려니 하겠습니다. 불교도에서 이슬람계 백성들을 학살한 내용입니다. 종교 갈등은 아직도 현재 진행형이며 나이 상관없이 어린아이들이라도 봐주지 않는 잔혹함이 보입니다. 종교의 믿음은 자유이나 그 믿음을 강요하는 행위와 자신과 같은 믿음이 아니라는 이유로 타인을 불행하게 만드는 것은 제머가리에서 이해가 가질 않습니다. 이 단어는 위험도 4단계로 수위에 비해서 낮은 느낌을 가지고 있는데 누리꾼들의 의견에 의하면 생각보다 많은 사진이 없기 때문이라고 합니다. 이 단어는 정말 유명하고 절검단 발만 담가도 알 수 있는 단어입니다. 오토바이 사고로 추정되는 한 남자가 안면이 거의 다 찢어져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한번 보면 잊혀지기 힘든 엄청나게 큰 인상을 남깁니다. 사실 우리가 오토바이 사고로 인해서 저렇게 됐다는 걸로 알고 있지만 사실은 아닙니다. 로니 맥록과 같은 부류로 샷건을 이용해서 무언가를 시도했으나 죽지 않고 수술을 받아 살았다고 전해집니다. 이후 자세한 건 안 나왔습니다. 살자 관련해서는 웬만하면 안 다루려고 했으나 잘못된 정보로 알고 계신 분이 많기 때문에 이 단어를 다룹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블러 없는 깨끗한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럼 오늘은 이만 시발레이럴.